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잠시 오늘의 영상 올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제 마태복음 28장을 이제 하면서 오늘로써 이제 마태복음 하루 묵상을 끝내고자 합니다. 주님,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지 다시 한번 마태복음에 대해서 아버지 묵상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아버지 진리의 영으로 함께 하시고 깨우쳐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시는 성령님, 오늘도 이 말씀이 깨우쳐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어제는 그 십자가 위에서 가상 칠언하신 그 말씀에 대해서 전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그 강도가 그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아, 그 구원이 쉽다. 이제 마지막에 죽을 때 막 회개하고 주님 찾으면 되겠지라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아닙니다. 그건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그 십자가의 그 형은 엄청난 고통이 수반되기 때문에 아무 정신이 없고 졸도할 지경이랍니다. 그런데도 그는 정신을 깨워서 예수님의 소리를 듣기를 소원했고 그 모습을 보려고 애썼던 것입니다. 마주 볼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옆에 옆에 세워놨기 때문에 예수님 마주 볼 수도 없고요. 너무 아파서 뭐 이렇게 움직일 수도 없는 상황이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나 같으면 저런 상황에서 구원받을 수 있겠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소리를 듣고 그분의 기도 소리를 듣고 나를 생각해 달라고 했을 때 주님이 초청해 주었습니다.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래서 이 구원은 주님의 초청이 아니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나만 믿어가지고는 안 돼요. 나만 열심히 믿었던 마태복음 7장에 난 너를 도무지 모른다. 예, 난 너를 도무지 모른다. 예, 신부가 기름 떨어진 그 신부, 나도 너를 모른다. 나도 너를 모른다. 주여 소리도 듣고 신랑이라는 것도 아는데 신부는 알아요. 근데 주님이 모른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분이 나를 초청해 줘야 됩니다. 그분이 나를 찾아오셔야 돼요. 그분이 나에게 역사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다 진노 아래에 있는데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고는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질 않습니다. 회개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요셉이 예수의 시체를 이제 무덤에 넣어둡니다. 예. 요셉이 이제 자기가 들어가야 할 그런 그 무덤이었는데, 예, 예수님을 예수님이 그 요셉의 무덤에 들어간 것입니다. 예. 이 말씀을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이런 말씀입니다. 내가 무덤에 들어가야 할 그 무덤이 예수님이 대신 들어가 주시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에게는 무덤이 뭐가 있습니까? 무덤이라는 건 죽음을 상징하잖아요. 시체니까. 예. 그러니까 하루에도 12번 우리는 무덤에 들어갔다 나왔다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 무덤에 누가 대신 들어갑니까? 예, 예수님이 들어가시는 겁니다. 근데 요셉이 청했어요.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그러니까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했을 때 요셉한테 예수님의 시체가 전달된 겁니다. 즉 뭐냐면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는 예수님, 제가 무덤에 들어가야 할 그 무덤에 예수님의 그 시체가 필요합니다. 예. 제 대신 예수님의 그 시체를 거기에 넣기를 원합니다. 예. 나를 끌어안고 죽으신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나를 끌어안고 죽으셨잖아요. 그리고 나와 함께 무덤에 들어가는 겁니다. 나와 함께 무덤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구할 때 그 무덤에 들어가는 겁니다. 예. 그 예수님이 내 대신 무덤에 들어가 주세요. 예. 내 대신 무덤에 들어가 주세요. 할 때 그 무덤 안에 예수님의 시신을 안치하는 겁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왜 무덤이 그 안에 들어갔습니까? 예수님이 3일 동안 사망 권세를 철폐하시고 저주를 끊으시고 어둠을 끊으시고, 예, 이 세상 임금을 완전히 파하고, 예, 다 그렇게 하시려고 무덤에 들어가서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내 대신 내가 예수님을 요구해서 내 대신 예수님이 내 무덤에 들어가는 그것이 오늘날 여러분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라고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무덤이 뭡니까? 외식하는 것입니까? 외식하는 것이잖아요. 위선하는 것이잖아요. 거짓말하는 것이잖아요. 음행하는 것이잖아요. 자기 사랑하는 것이잖아요.
예, 이런 세상의 두려움 이런 거, 예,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 이런 거 다 무덤이잖아요. 그죠? 무덤이잖아요. 그런 것을 예수님이 대신 들어가 주신다는 거, 예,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또 두 번째는 28장 마태복음 28장 1절 이 말씀이 중요한데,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더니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절에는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이렇게 2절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고요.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도 그렇게 되어 있고 요한복음에도 예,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이렇게 되었어요. 왜 안식 후 첫날이라는 말을 계속 강조하냐면, 안식 후 첫날이라는 건 예수님께서 목요일 날 예, 무덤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러니까 니산월 14일이죠. 1월 14일 오후 3시 예, 제 36시 9시니까 9시 시간에 운명하셨습니다. 오후 3시. 그리고 이제 무덤에 들어갔어요. 그 오후 3시부터는 이제 양 잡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양 잡는 시간이 정확하게 주님은 운명하셨습니다. 그래서 14일 날 이제 유월절에 돌아가셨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뭘로 들어가냐? 목요일이죠. 그리고 이제 목요일 날 돌아가셨으니까 목요일 저녁에 들어올 거예요. 우리 이게 태양력으로 저녁 시간 지켰습니다. 예수님의 그 여인들 지켰어요. 그런데 언제까지 지켰냐? 금요일 날 안식일 시작할 때까지 지켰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목요일 날은 유월절이고요. 금요일 날 니산월 15일 날은 절기 안식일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그 다음에 무교절 그 다음에 초실절 또는 유재절 이럽니다. 그러니까 절기 안식일이라는 거예요. 15일 날은. 예. 그런데 절기 안식일인데다가 그 다음 토요일 날이 주간의 안식일입니다. 주간의 안식일이라. 그러니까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 때까지가 주간의 안식일이에요. 예, 아시겠죠? 그래서 헬라어 원문에는 안식일이 두 번 나옵니다. 절기 안식일, 주간의 안식일. 그런데 이 성경에는 그걸 뺐어요. 이것도 마귀의 장난인 것입니다. 뺐습니다. 뭐만 강조했냐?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자꾸 일요일을 갖다 일요일 날, 즉 안식일을 지나고 새벽에 가보니까, 이른 새벽에 가보니까 이미 부활한 상태죠. 그러니까 언제 정확하게 부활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성경의 예언에 비추어 볼 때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그래서 언제 부활했다? 토요일 날 안식일 날 부활했다라는 말씀이 성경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의 주인인데 안식일 날 부활하셔야죠. 그분이. 예. 그리고 우리나라 장례도요. 짧은 3일장이 있고 긴 3일장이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도 말이죠. 요나가 밤낮 3일 동안 어디에 있었다고? 그 고기 저기 배 안에 있었다고 그랬어요. 고기 안에. 그 말씀은 한 번 나왔습니다. 그러나 제3일 만에 내가 성전을 지으리라. 제3일 만에 부활하리라고 하는 이 말씀은 예수님이 친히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요나의 표적은 딱 한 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요나의 표적 가지고 밤낮 3일 동안 있어야 하기 때문에 주일날, 안식 후 첫날 주일날 이른 새벽에 부활하지 않았는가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성경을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제3일에 부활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목, 금, 토요일날 부활하신 것입니다. 저도 이 말씀이 새롭게 저에게 깨달아졌어요. 저도 몰랐는데 깨달아지게 되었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그동안의 기존 정통교회에서 배운 것과 아마 제 말씀이 충돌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을 제대로 잘 보시면 이 AD 3세기 후반에 콘스탄티노스 대제의 기독교 공인 이후에 많은 교부들과 학자들이 이 말씀을 변형시켜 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안식일은 현재도 금요일 저녁에서 토요일 저녁까지가 안식일입니다.
창조 때 만들어 놓으신 이 절기는 시대에 따라 변하지 않고 왕에 따라서 변하지 않고 지금도 여전히 안식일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 안식일을 하나님은 복되게 하시는 날, 거룩해 하시는 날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 잊지 마세요. 여러분 28장 그 처음에 안식일이 다 지나고가 무교절 얘기하는 겁니다. 예, 큰 안식일, 무교절, 큰 안식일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토요일 날 있는 그 무교절, 그 안식일을 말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러 갔는데 이미 어떻게 해요? 다 부활해서 예수님은 보이지 않고 천사가 지키고 있었다고 그랬어요. 천사 두 명이 앞뒤로 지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도 천사 두 명, 또 롯을 방문한 그 천사도 두 명, 여러분 아브라함한테 온 천사는 세 명인데 한 분은 창조주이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두 명의 천사가 그 소돔과 고모라를 구경하러 갔어요. 그리고 심판하러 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어느 여자 선교사님은 예수 믿는 즉시 천사가 6명이 붙는다고 했는데 저도 처음에 모르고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성경적인 증거는 2명입니다. 수호천사, 그 다음에 수호천사는 지키는 천사잖아요. 하나 천사는 심부름 천사입니다. 그러므로 천사 2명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한 자에게만 천사가 붙지 아무나 천사가 붙는 거 아닙니다. 지금 죄 짓고 있는데 천사가 지킵니까? 못 지켜요. 회개할 때까지 천사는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왜? 이미 팔렸기 때문에 마귀한테. 그래서 여러분 이 가짜 기독교인들 거짓 평안을 외치는 자들 참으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마태복음 28장 7절 천사들이 말했습니다. 야, 누우셨던 곳을 보라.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야, 누우셨던 곳 봐. 다 없잖아. 예수님 없잖아. 그러니까 너 빨리 가서 뭐예요? 제자들한테 알려라. 그분이 부활하셨다. 오늘 우리도 어떻게 전해야 됩니까? 이 복음을 빨리 내 지인한테, 내 식구들한테 전해야 됩니다. 그분은 부활하셨다. 예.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하세. 막 달려갔어요. 그 막, 예.
얘기했습니다. 막 가서 얘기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경비병 이야기가 나와요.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에게 알렸어요. 근데 여기 이제 되어진 일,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무덤에 천사만 있었고 무덤 문이 열렸고 무덤에 돌이 얼마나 강력하게 무겁고 큽니까? 근데 그게 열렸고 시체가 없다. 그랬더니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예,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경비병이 잘 때에 지키는 경비병이 잘 때에 그 시체를 도둑질하여 갔다고 이렇게 거짓말하라고 알려준 겁니다. 이렇게 말한 사람 누군지 압니까? 장로들이고 대제사장들이에요. 오늘날 믿는 기득권자들 자기의 전통에서 벗어나면 어떻게 해요? 돈을 많이 주면서 어떻게 해요? 예, 일감 주면서 예, 직분 주면서 내 식대로 하라고 강하게 복음을 부인하는 행위가 다 이런 짓입니다. 예. 도둑질했다고 하여 갔다고 거짓말하라잖아요. 오늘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전반 교육에 있어서 예, 거짓말하면서 자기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이 가짜, 이것이 바로 이 세상 임금이 조종하는 일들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막 소문을 퍼뜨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거짓말의 소문이 지금도 교회 안에 있고 정치 안에 있고 이 사회에 만연합니다. 그래서 이 거짓말을 분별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의 진리 앞에 밖에 없습니다. 회개 복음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깨달으시고 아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에 이제 하신 말씀, 11 제자가 갈릴리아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18절에서 20절이 이게 이제 삼위일체의 아버지, 아들, 성령이 나왔기 때문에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말씀이 있기 때문에 여기 삼위일체가 이렇게 나와지 않았는가.
분명히 여기 이렇게 나와 있지 않았는가. 그런데 18절에서 20절의 이 말씀에는 원문에는 가라라는 말씀 하나밖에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답니다. 가라. 어디로 가라는 것입니까? 이 세상에 나가서 복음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 복음 전할 때 뭐예요? 예수는 살아나셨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그분은 부활하셨다. 이 복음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1장 15절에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요한이. 그래서 요한이 전한 이 복음이 바로 뭡니까? 가서 복음을 전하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것이 마가복음 1장, 마태복음이 끝나고 마가복음 1장에 요한의 사역이 나오는데 요한의 사역에서 뭡니까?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예. 요한의 사역은 주의 길을 준비하는 사역입니다. 오실 길을 곧게 하는 아주 반듯하게 대로를 내놓는 그러한 사역이 요한의 사역인데 오늘날 이 사역이 저와 여러분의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예. 주의 길을 곧게 하라. 그의 오실 길을 준비하라. 예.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날 이제 마태복음 오늘까지가 마지막인데 55강을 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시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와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도 이 마태복음 강해를 하면서 은혜가 되었고 많은 은혜가 되었습니다. 제가 밤에 꿈에 새벽인 것 같은데 북한 저 동포들 주민들을 불쌍하게 여겨달라는 간절한 애절함의 기도가 내 혼에서 내 육에서 막 내 마음에서 했어요. 아마 그 북한 주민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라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신 것 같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요. 북한 주민들을 위해서 이 추위에 또 이 우한 폐렴 때문에 저들은 45%가 영양실조라잖아요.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북한 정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정권은 무너지되 정말 아버지 하나님, 저 국민은 살려야 될 줄로 믿사오니 그러기 위해서는 자유통일이 이루어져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통일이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북한도 저 공산주의가 무너지고 자유민주주의를 할 수 있는 북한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저 중국도 이제 저 공산주의가 무너지고 자유민주주의가 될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5개월 이상 마태복음 하루 묵상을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 있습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하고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